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오병이어의 기적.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주제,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 예수님께서 헤롯의 말을 들으시고 배를 타고 거기를 떠나서 따로 빈들 한적한 곳입니다. 가셨, 가셨고 이 소문을 들은 무리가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예수님은 헤롯이 세례 요한이 죽었다가 살아난 자가 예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으시고 그곳을 떠나셨습니다. 예수님은 헤롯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니까 헤롯 입장에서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 살아났기 때문에 죽이자 <laughs> 그러는 거죠. 나중에는 이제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는데 동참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헤롯이 나를 죽이지 못한다. 나는 감당할 사명이 있다. 나의 사명을 다 감당하기까지 나는 죽지 않는다. 나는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반드시 예루살렘에서 죽게 돼 있거든요. 헤롯이 지금은 나를 아무리 죽이고 싶어 해도 죽일 수 없다. 그런 말씀이죠.
아멘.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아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으실 때 빌라도가 예수님을 헤롯에게 이송하였습니다. 오늘 나오는 이 헤롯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헤롯은 예수님이 행하실 이적을 기대하며 매우 기뻐하였습니다. 뭐 하나 이제 이적을 좀 보고 싶어서 기대한 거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육 절에서 팔 절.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아멘. 어제 말씀드렸죠? 분봉왕 세 명이 지역을 분할해서 맡았는데 갈릴리 지방은 바로 이 헤롯 안티바스가 맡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 총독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헤롯에게 온 예수님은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이적도 행하지 아니하시자 헤롯은 곧바로 예수님을 업신여기면서 빌라도에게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빌라도와 헤롯은 지배국과 피지배국의 지도자였기 때문에 빌라도는 로마의 지도자, 헤롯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잖아요. 그 식민지예요. 피지배국이에요. 서로 관계가 좋을 턱이 없지요. 원수와 같은 관계였죠. 그런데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는 친구가 됩니다. 참 희한하죠? 자, 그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에 있습니다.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헤롯은 참으로 교활한 여우와 같은 인물입니다. 아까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 예수님이 이 헤롯을 가리켜서 여우라 그랬어요. 여우. 여우는 교활한 동물의 상징입니다. 자, 이제 예수님은 배를 타고 한적한 곳 빈들로 이동하셨습니다. 아마도 사람을 피해서 휴식 시간을 갖거나 조용히 기도하시기 위해서 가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동을 알아챈 무리들이 예수님을 그냥 두지 않았어요. 따라왔습니다. 예수님은 배로 이동하셨는데 무리들은 걸어서 이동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빙 돌아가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달려갔어요. 달려가서 예수님보다 일찍 도착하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사모하는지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자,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 먼저 도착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배에서 내려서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그들 가운데서 병자들을 고쳐 주셨습니다. 피곤하시지만, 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육을 가진 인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와의 또 독대도 필요하시고 영적 충전도 해야 되시고 휴식이 필요하셨을 겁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많은 무리를 긍휼과 자비의 마음으로 받으셔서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고, 오늘 본문은 없지만 마가복음에는 또 천국 복음을 가르쳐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은 천국 복음이죠. 어디 가서나 가르치는 것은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이건 동일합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저녁이 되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 이곳은 빈들이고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을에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다 제자들이 황당하잖아요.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이걸로 어떻게 주냐 그 얘기죠. 자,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마을에 갈 것 없다는 말씀은 양식의 공급원은 마을이 아니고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 두 번째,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말씀은 제자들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육 절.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아멘. 요한복음에는 사람 이름까지 나와 있어요. 자, 그러자 빌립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님, 이 무리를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칠 절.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아멘. 조금씩 나눠줘도 그렇게 필요하다는 거죠. 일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그러면 이백 데나리온은 큰 돈이죠. 자, 그러자 이 말을 듣던 안드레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진 아이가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마태복음에는 마치 제자들이 오병이어를 갖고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아니고요. 어떤 어린 아이가 갖고 있는 것을 안드레가 발견하고 말한 거죠. 자, 요한복음 육 장 팔 절 구 절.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그 뒤에가 좀 그렇죠? 음. 그러니까 안드레 생각도 불가능하다는 거죠. 이걸로 뭘 어떻게, 어떻게 하시려고요? <laughs> 그런 거죠. 자, 중요합니다. 이제부터 예수님께서 그것, 오병이어를 내게 가져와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셨습니다. 그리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하늘을 우러러 보시며 축사하셨습니다. 그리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눠줬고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여자와 어린이 외에 약 오천 명이 다 배불리 먹었습니다. 자, 이 말씀이 주는 교훈이 뭘까요? 메시지가 뭘까요? 첫째, 예수님은 무리를 오십 명, 백 명씩 나누어 잔디에 앉으라고 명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마가복음이 있네요. 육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떼로 백 명씩 또는 오십 명씩 앉은지라.
아멘. 이렇게 안 하면 무질서하잖아요. 예수님이 질서 있게 하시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일은 질서입니다. 예, 무질서는 아니에요. 고린도 전서에 보면 은사 활용도 어떻게 하라? 질서 있게 하라. 특히 예언의 은사 말씀하시면서 그랬지요. 질서의 하나님. 두 번째, 예수님이 축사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 스스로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멘.
예. 하나님이 행하셔야지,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든 명령을 하시든, 예. 그래야 예수님이 대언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거죠. 나사로가 죽었을 때도 하나님이 살리실 것을 믿고 감사 기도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아멘.
예. 저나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못해요. 아, 예수님도 스스로 안 하셨는데 우리가 뭘 스스로 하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주님이 하신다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그 주님이 하실 것을 믿고 우리가 감사하면서 기도하는 거죠. 세 번째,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셨다는 것은 제자들을 통해 기적을 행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자들이 나눠주니까 계속 떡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사람들 보기에는 제자들이 뭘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나 그거는 주님의, 주님의 은혜가 제자들에게 흘러간 거죠.
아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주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거지 우리가 뭘 기적을 행합니까? 당연히 우리 주님이 영광 받으셔야죠. 네 번째, 여자와 어린이 외에 약 오천 명이 먹었으니 실제로는 약 이만 명 정도가 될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무리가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버리지 않고 거두었다 그랬습니다. 거두니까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찼습니다. 열둘은 완전한 숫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완전하다. 또 남은 조각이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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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 양식을 염려하는 제자들에게 마을에 갈 것 없다. 너희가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신 것은 양식의 공급원이 세상이 아니고 주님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의 공급원이 세상입니까? 아니에요. 주님이시죠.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도 안 된다 그랬잖아요. 하물며 주님이 관여하지 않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먹고 살았던 것처럼 새로운 복음 공동체는 하늘에서 내려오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야 합니다.
네.
어린아이의 오병이어가 작은 것이지만 작잖아요. 아마 엄마가 점심 도시락으로 싸준 것일 거예요. 아주 조그만 고기입니다. 이 원어로 보면 아주 작은 고기예요. 바클레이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자유주의 신학자인데요. 바클레이라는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장면을. 많은 사람들이, 모인 사람들이 그때는 문화가 어디 가서 모인다 그러면 도시락을 싸갖고 다녔다. 거기 온 사람들은 다 도시락을 싸왔다. 이 어린아이 하나만 싸왔겠느냐? 어린아이도 싸왔는데 어른들이 그냥 왔겠느냐?
예수님께서 어린아이 거를 축사하실 때 모든 가지고 온 사람들 거를 축사하셨고 끝난 다음에 다 각자 자기 도시락을 먹은 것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바클레이. 엉터리죠. 왜 엉터리냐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떡을 나누어 줬고 그 제자들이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줬다 그랬잖아요.
아멘.
근데 무슨 <laughs> 도시락을 가져와서 자기 도시락 기도하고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유주의 신학자들 중에 뭐 전체는 아니지만 일부분은 이렇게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과 기사 이런 것들을 다 부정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선하신 분이다, 착하신 분이다, 위대하신 분이다, 성자다, 뭐 성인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건 잘못된 겁니다. 어린아이의 오병이어가 작은 것이지만 주님의 손에 올려질 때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었던 것처럼 연약한 우리도 주님의 손에 올려질 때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떡을 먹일 수 있는 복음 사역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자, 우리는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나 자신을 드리면 주님이 우리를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 표적을 보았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참 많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것은 비유다, 실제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진보적인 신학자도 있고, 도시락을 각기 싸워서 먹은 거다 이렇게 말하는 진보주의 신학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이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었고 제자는 그 떡을 계속 공급했다고 했습니다. 작은 떡덩이가 계속해서 떡이 만들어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에서는 기적이라, 표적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의 근원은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적인 것이든 육적인 것이든 모든 것의 시작은 우리 세상이 아니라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불가능해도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의 손에 붙잡히고 주님의 손에 올려졌을 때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손에 붙잡힐 때 우리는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생명의 떡을 먹일 수 있는 복음 사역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사역자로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음.